자, 여러분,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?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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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나무냐 하면 두릅나무입니다. 이게 원래 요만한 걸 심은 거야. 요만한 걸 심었는데 지금 삼 년 만에 이게 이렇게까지 컸어요. 이만큼 크는 거는 정말 상상을 못했어요. 저 끝에 두릅 순이 올라와 있는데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두릅도 가만두면, 와, 이거 봐요. 이게 지금 두릅이 지금 높이가 한 사, 오 미터 정도 컸어요. 두릅을 심어놓고 어떻게 됐나 싶어서 와봤는데 두릅이 이렇게까지 커버린 거야. 아, 정말. 이거 그냥 한번 쭉 한 그냥 더 보려고 합니다. 얼마나 더 클지. 여기는, 자, 여기는 아까 그 거대한 두릅나무하고 같은 해에 뿌리 삽목으로 심은, 어, 두릅입니다. 이 정도가 딱 적당하거든요. 일 미터 오십 정도, 저거 한 이 미터 정도. 전혀 손을 안 대고 이제 원래 처음으로 손을, 손을 대보는 건데 이 정도가 적당해요. 근데 여기도 굉장히 잘 자란, 잘 자란 거거든요. 네. 근데 저기는 아까 그 조금 전에 본 그 두릅은 정말 기이할 정도로, 어, 폭풍 성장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여기는, 어, 두릅이 성장하기 좋은 환경으로 결론을 내고, 어, 다른 곳에서 자생하는 그 재작년에 옮겨 심었던 그, 어, 자생 두릅을 이 자리에 한 이십 미터, 어, 근삽을, 근삽목을 해서 심었습니다. 여기는 묘목을 사다가 돈 들여서 심었습니다. 여기 이제, 어, 가시 없는 엄나무, 가시 없는 엄나무 심었는데 벌써 이렇게 싹이 나네요. 자, 저기는 또 가시 없는, 가시 없는 두릅, 민두릅, 요거 예. 가시가 전혀 없잖아요. 그래서 생장을 보고 어, 이 가시 없는 가시 없는 두릅과 가시 없는 엄나무를 번식을 해야 될지, 아니면 그냥 일반 가시 있는 두릅과 엄나무로 어, 해야 될지는 이렇게 일 년 한번 같이 한번 키워보고 최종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시 없는 가시 없는 두릅이 가시 없는 두릅과 가시 없는 엄나무가 마음이 쏠립니다. 마음이 기웁니다.